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보통신 기술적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제가 요즘 금융거래를 많이 하는데요. 아주 유용한 팁을 하나 금융적으로 알려드려서 어, 편리한 금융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농바시 회원님들을 그리고 여기 오신 모든 분들에게 에, 그러한 팁을 드리러 잠깐 왔습니다. 자, 내용은 뭐냐면요. 어, 계좌부터 시작해서 보험까지 앱 하나로 자산관리 끝이라는 그런 주제로 농바시 제칠십팔 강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어, 농바시를 통한 새로운 소득 창출, 예, 계좌 조회부터 보험까지 앱 하나로 자산관리 끝, 농바시 제칠십칠 강으로 보내드립니다. 농바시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시청이 가능하고요. 어, 유익하셨다면 어, 아래, 영상 아래 구독 버튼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칠십팔 강이네요 벌써. 예, 현행 은행의 문제점은요. 계좌 잔액을 확인하려면 이은행, 전행 앱을 설치해야 되고 켜야 되고, 어, 또 인증서도 다 다르지요. 그 다음에 카드 사용 내역을 보려면 애, 카드 앱을 깔아야 하고 카드 앱이 또 별도로 있거든요. 그래서 앱 관리에 지친다. 그런 앱 관리에 지친 당신에게 이제 귀찮은 일 모두 날려버리고 앱 한 개로 자산관리를 쉽게 하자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관련 앱들은 세 가지인데요. 오늘 소개할 게 토스하고 브로콜리하고 알다 앱이 되겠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자산관리 앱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계좌조회 같은 것은 무조건 가능하고, 어, 신용 등급 조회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카드 지출 내역이라든지 간편 송금이라든지 환전 같은 것이 가능하게 되죠. 이런 것들이 에, 과거에 한 뭐 삼십 초, 사십 초 걸렸던 것들도 로그인하는데 불과 삼, 사 초면 될 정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어, 진행이 된다는 것이, 예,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원래 토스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한번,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토스를 설치하고요. 토스 이렇게 치면 됩니다. 한글로. 예, 그러면 이제 설치를 완벽하게 되죠, 이게. 네, 원래는 이제 간편 송금 앱이었는데요. 예, 이것이 이제 자산, 자산 관리 앱으로, 어, 지금은 전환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계좌 조회 같은 건 가능하고 카드 이용 내역 같은 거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신용 등급도 확인이 되고요. 맞춤형 대출까지 추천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나에 대한 보험 진단, 보험 상담사까지 연결을 해주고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한번 이 토스 앱은 꼭 좀 설치하셔가지고, 어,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어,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시켰을 것은 예, 브로콜리 앱이 되겠습니다. 이 브로콜리 앱은요, 어, 계좌 확인이 가능하고, 어, 역시 계좌 송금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금융자산을 한 번에 보여주는, 어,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은행 카드사라든지 증권사라든지 그리고 코인원 거래소, 뭐 암호화폐까지도, 어, 자산까지 알려주는 그런, 어, 특이한 앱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구글 안드로이드 폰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 브로콜리 앱을 한번, 어, 설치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브로콜리. 예, 한번 설치해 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알려, 어, 소개해 드릴 앱은 알다라는 앱이 되겠습니다. 예, 알다라는 앱인데요. 어, 신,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역시 이렇게 알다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신용 등급을 알려주는 앱인데요. 어, 차량 관리 서비스가 가능하고, 어, 신용 등급 무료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 점 만점에, 어, 팔백 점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신용 등급을 올리는 방법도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도 이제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의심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차번호만으로 에, 중고차 시세까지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번 연도까지는 당신 차는, 어, 얼마 정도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내년에는 얼마 정도, 또 내년에는 얼마 정도, 한 삼 년까지 알려주더라고요. 삼 년 뒤에는 에, 당신 차는 얼마 정도로 떨어진다까지 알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앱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자동차는 연간 시세까지 알려준다. 그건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융 소비자 맞춤형 앱이라고 있는데요. 예, 카드 추천을 해주는 뱅크 슬래 샐러드라든지, 그 다음에 소비 분석을 해주는 핑크라든지, 그 다음에 알다를 운영하는 김영석 대표는 어, 개인 스스로 정보를 쉽고 편하게 관리하는, 어, 지금은 정보 주권 시대를 살고 있다. 그래서 향후 금융 소비자 어, 생활 패턴을 기반으로 한 여러가지 금융상품을 추천 기능을 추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알다라는 어플을 아마 개발한 모양이죠. 근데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거의 뭐 터치 두 번에, 어, 저기 제 계좌가 조회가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처음에 한 번은, 예, 농협의 계좌번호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근데 두 번, 터치가 두 번, 자, 한 번, 두 번, 이게 지문으로 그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르게 접속이 됩니다. 딴 때는 뭐 이렇게 좀 뭐 비밀번호 뭐 그런 걸 많이 듣잖아요. 이렇게 보안카드 뭐 대라 어찌라 했는데 이런 것이 필요 없이 바로, 어, 알다라는 앱은, 어, 두 번 터치로 바로, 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마무리입니다. 아, 사용해보니 정말 편리하더라 이거죠. 어, 이것은 이제 이 세 가지 앱을 말하는데요. 알다라는 앱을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뭐 기존 카드 조회는 뭐 인증서를 대라, 뭐 거래 조회, 이체, 다시 보안 코드, 인증서 또 대라 막 그러는데, 어, 그래야 송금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이 앱들은 일단 지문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바로 로그인이 가능하고, 어, 상대방 전화번호만 입력하면 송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르다고 볼 수 있죠. 빠르게 하여튼 빠른 바쁜 시대에 빨리 뭔가 보낸다는 것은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 물론 지문 인증 후에는 계좌 잔금 조회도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앱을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토스하고, 어, 브로콜리하고 알다 앱 한번 설치하셔가지고, 어, 계좌조회부터 보험까지 앱 하나로 한번 자산관리 앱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농바시 제칠십팔 강으로 계좌조회부터 보험까지 앱 하나로 자산관리 끝이라는 주제로, 어, 보내드렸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영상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어, 쉬는 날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